어, 재은아, 예수님으로 인해서 시작된 복음이 제자들과 그리고 사도 바울을 통해서 유럽의 복음으로 정복하고 또 미국을 통해서 우리 한국까지 온 이 복음, 또 우리를 통해서 동남아시아, 중앙아시아로 나가는데 그 예수님으로 인해서 시작된 선교의 반열에 우리 재은이가 섰다는 거 축하한다. 영혼 구원하는 사역은 참 힘들어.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 하나가 있다면 사랑이란다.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예수님께서 보좌를 버리시고 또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십자가를 지셨듯이 영혼을 사랑하면 사역이 힘들어도 이겨낼 수 있어. 그러니까 필리핀에 가서 사역할 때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아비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을 꼭 품고 무엇보다도 영혼들을 정말 사랑하고 감에, 마음에 그 영혼들을 품고 기도함으로 사역 잘 마치고 승리하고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고 승리하여 일 년 후에 만날 때 정말 즐거움으로 건강함으로 승리한 개성장군의 모습으로 여기서 만나기를 그때까지 간절히 기도할게. 우리 재은아, 화이팅!
주의 시선 있는 곳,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 주님의 시선 있는 곳, 내가 있기 원하네.
안녕, 재은아. 일 년 동안 이제 필리핀에 선교를 나가게 되는데 건강하게 잘 다녀오도록 하고, 우리가 보내는 선교사로서 이곳에서 물질과 기도로서 많이 후원을 할 테니까 그곳에서 많은 영혼들을 구원했으면 좋겠어. 일 년 동안 고생 많이 하고 조심히 다녀와. 안녕.
전능하신 주, 거룩하신 왕, 주님의 말씀 이루시네.
주의 마음 있는 곳으로 나의 삶 주의 말씀을 따라
안녕하세요. 필리핀 선교사로 파송받게 된 이재은 청년입니다. 부족한 저를 가는 선교사로 쓰임받게 해주신 하나님께 제일 먼저 감사드리며 양육과 훈련을 통해 영적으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해주신 우리 담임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성도님들의 후원과 사랑과 기도로 파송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훈련 열심히 받고 오겠습니다. 앞으로도 가는 선교사 보내는 선교사로 하나 되어 하나님의 세계 비전을 이뤄가는 산돌교회가 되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크신 일들을 기대합니다. 사랑합니다. 선교는 축복입니다.
영원한 주의 말씀을 향해 주의 마음 있는 곳.